달라도 의견은 달라도 이번만큼은 우리 제주도 야사당이 힘을 모아 내란을 척결하고 그리고 진짜 상식이 통하는 정상적인 대한민국을 만들어 놓고 그 후에 우리가 정치 철학을 논하자. 예, 이런 방침을 정했습니다. 그 뜻을 전달해 주시기 위해 오늘 귀하신 분이 이 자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 진보당 노동과 민생 현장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주시고 있는 진보당 김명호 도당위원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주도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보당 제주도당 위원장 김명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지치십니까? 여러분, 얼마나 힘든 육 개월을 보내고 계십니까? 이 나라가 작년 십이월 삼일 불법 계엄을 맞이한 이후에 이 나라가 우리 제주도민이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까? 이 방송이 들리는 곳에 계신 삼양동, 화북동 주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윤석열이 벌였던 내란 사태로 인해서 자영업자의 가게는 문을 닫고 있습니다. 서민들의 살림살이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는 기업이 언제 망할까, 경제는 언제 좋아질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기후위기로 어려움을 겪지만 정부가 제 기능을 못하다 보니 어디 기댈 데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은 지금 민생이 위기에 처해 있고 나라 경제는 망하기 직전까지 떠밀리고 있습니다. 정치가 엉망이 되니 제주도민이 힘듭니다. 나라가 내란 사태를 겪다 보니 대한민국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일궈왔던 우리 국민들의 민주주의를 짓밟아버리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심판할 것이냐, 내란 사태를 끝낼 것이냐, 아니면 다시 내란 세력 그들이 재집권할 것이냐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이번 대통령 선거는 역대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던 대통령 선거입니다. 오 년 임기 중에 삼 년 만에 대통령은 헌법재판소 여덟 명의 재판관이 전원일치 팔 대 영으로 파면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는 내란 수괴 윤석열은 헌법을 짓밟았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국민들에게 총뿌리를 들이대며 자신들이 장기 집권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 기득권을 가졌다는 극소수의 사람들만 활개치는 대한민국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총뿌리 앞에 맞선 이 땅의 민주시민들이, 깨어있는 국민들이 광장으로 몰려나왔고, 국회에서는 야오당이 손을 잡고 내란 세력 심판의 길에 함께 나섰습니다. 저희 진보당은 더불어민주당과 당은 다르지만, 저희 진보당은 조국혁신당과 당은 다르지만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소나무당과 당은 다르지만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짓밟힌 헌법과 법률을 지켜내지 않는 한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 앞을 내다볼 수 없겠구나. 지금은 진보냐 중도냐 보수냐를 가릴 때가 아니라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진짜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결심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 존경하는 조국혁신당을 지지하시는 분, 그리고 아낌없이 저희 진보당을 기대에 찬 눈으로 박수 보내시는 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을 되살려낼 것이냐, 내란 수괴, 내란 세력에게 다시 짓밟힐 것이냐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진행되는 사전투표는 민주주의를 위한 투표입니다. 오늘과 내일 진행되는 사전투표는 진짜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열 것이냐, 아니면 총부리 앞에 민주주의는 짓밟히고 경제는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처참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것이냐, 정말 선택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위한 새로운 길, 그것은 민주헌정을 지키고자 했던 야당 다섯 개와 광장을 가득 채웠던 뜨거웠던 그 시민들의 열기가 하나로 뭉쳐서 내란 세력을 제압해야 될 때입니다. 국민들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번에는 보여줘야 됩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은 광장의 대통령 후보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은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일 뿐만 아니라 저희 진보당의 대통령 후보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제주시민 여러분, 이 방송을 듣는 삼양동 주민 여러분, 화북동 주민 여러분, 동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계신 조천에 사시는 주민 여러분, 우리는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을 정말 살만한 세상으로 만들고 싶은 그 마음 하나만은 하나입니다. 제주도민은 기호 일 번, 대한민국은 기호 일 번, 진짜 이재명, 진짜 이재명을 위한 투표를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오늘과 내일 있는 사전투표는 민주주의를 지키는 투표입니다. 기호 일 번을 찍으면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기호 일 번을 찍으면 광장을 뜨겁게 달궜던 대한민국 수천만 명의 국민들의 마음이 기어이 기어이 헌법을 짓밟는 세력을 심판하고 진짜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활짝 열 것입니다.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 지금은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진보당은 끝까지 끝까지 민주주의 승리를 위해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다 같이 달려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다 함께 우리 진짜 대한민국을